와탕카 티비. 안녕하세요, 와탕카 여러분. 눈세상입니다. 눈세상. 와탕카 여러분. 와, 저 옛날 이렇게 놀았잖아요? 아시죠? 다들 비료포대입니다. 비료포대. 와, 저도 한번 타봤는데 너무 재밌어요. 와, 대박. <laughs> 제 아들 오늘 비료포대 눈썰매의 신세계로 한번
초대하겠습니다.
그럼 이제 제 아들 출발합니다. 출발! 소감이 어때요?
<laughs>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?
아이고.
자,
아, 이거 빨아줘. 까만네.
아빠 손. 아빠 데려다 줄게. 아빠 손 잡아. 어.
나 눈썰매 혼자 탈 거야.
아, 알았어. 와, 재밌네요. 그럼 다시 한번 Let's go! Let's go! 우와! 우와! <laughs> 어때?
아이고, 너무 세. 무서워. 어이, 어이구.
탈만해? 탈만해, 보성아?
너무 이거 많이 거 아니야?
응? 재밌어?
차고 많이
어? 보성아, 재밌어? 아빠도 옛날 이러고 놀았어.
그래?
어. 와, 공짜 눈썰매다. 공짜 눈썰매. 이 코로나로 진짜 스키장, 눈썰매장 다 폐쇄됐는데 여기 저희 동네는 공짜로 탑니다. 대박. 조심해! 와! <laughs> 보성아, 이제 엄마 한번 타라고 해봐.
엄마, 한번 타봐.
이거 갖다 줘야지. 갖다 줘야지. 천천히, 천천히.
엄마도 출발! <laughs> 안 돼! 보성아, 그렇게 못 내려와. 보성아, 엄마랑 같이 타! 출발!
바로 올려야지. 네가 자꾸 브레이크 잡아.
자체 브레이크. 자기야, 그쪽은 천천히 내려와. 이쪽이 괜찮아. 어, 이쪽 안 떨어져. 이거, 이거, 이거 해놔가지고.
다시.
이쪽 괜찮아. 안 떨어져. 보성아, 천천히, 천천히. 와, 지금 체감 온도가 영하 십이 도예요. 와.
무거워져서 잘 안 내려가네. 보성이 혼자 타야 더 재밌겠다. 그치?
출발! <laughs> 와, 재밌어? 보성아, 재밌어?
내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출발합니다! 출발! 다리 들고! 우와! <laughs> 어때? 비료포대 끝내주지? 다시. 이제 엄마 갖다 줘. 엄마 한번 타라고 해. 어?
진짜 맞아.
엄마도 한번 타야지. 어?
그렇게 만들어줘.
어?
그렇게 만들어줘.
이거 잘 안 돼. 보성아, 피해! 엄마가 온다! 우와! 엄마 온다! 피해!
진짜 맞아.
눈싸움? 알았어.
<laughs>
눈싸움 찾아내.
아빠 동생 만들어줘.
어?
오, 눈 내린다, 보성이.
어.
그치?
아, 엄마 춥겠다. 어.
봐봐, 이거 봐.